행복 나누는 마음 편지. 조개 안으로 들어온 모래알은 처음엔 날카롭고 고통스럽습니다. 하지만 조개는 그 고통을 감내하며 그 모래를 진주로 바꿉니다. 만약 모래가 왜 나를 삼켰느냐며 용서를 거부했다면 진주는 태어나지 못했겠지요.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. 우린 상처를 주고받는 사이에서 끝내 등을 돌려버리는 선택을 합니다. 서로가 내가 피해자야라며 먼저 사과하길, 먼저 다가오길 바라지요. 하지만 그 기다림 끝에 남는 건 오해와 거리뿐입니다. 혹시 당신 마음에 걸리는 사람이 있나요? 그 사람이 남긴 말, 하지 않은 말, 무심한 태도, 그 모든 기억을 안고 살기엔 우리 삶이 너무 짧습니다. 먼저 용서해보세요. 말이 아니어도 마음으로라도. 용서는 상대가 아닌 나를 자유롭게 하는 일입니다. 우리 인생은 사랑만 해도 모자란 시간입니다. 더 이상 인연을 잃지 마세요. 먼저 용서하는 사람이 결국 더 단단한 사랑을 품습니다. 그리고 그 마음 속엔 아름다운 진주가 피어납니다.